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다다해입니다. 우다다해 지금 다해는 없지만 다해를 데리러 가려고. 사실 오늘 이제 제가 중간에 일하다가 텀이 나서 보호소에 서류를 갖다 드리려고 집에 딱 들어오는 순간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온 거야.
어.
다해가 낮잠을 자고 있는데 전화 올 시간이 아닌데 애가 원래 잘 자는데 뒤척거리면서 깬다 아프듯이. 그래서 좀 관찰을 해보니까 손가락이 팅팅 부어있다. 그래서 사진을 첨부해드릴게요.
진짜 엄청 보여줘, 했어요.
아침에 또 유난히 이다혜가 오늘 되게 기분 좋게 어린이집을 가서 선생님이 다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막 이러면서 선생님이 그러셨대.
응. 우리 다이한테만 이런 일이 있으니까.
딱 제가 아파트에 들어오는 순간 전화가 와서 너무 다행이라서 제가 지금 딱 집에 들어오던 길이다 다혜 바로 빼겠다 해가지고 다혜를 바로 빼가지고 정형외과를 갔거든요. 손가락이 팅팅 부어있는 거야. 그리고 만지면 움찔움찔해. 그래서 오늘 정형외과 가가지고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도 하고 했는데 그게 이제 외부로 인한 충격이 아닐 수 있는데 어쨌든 항생제도 먹고 한번 치료해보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보자고 하시는 거야.
응. 응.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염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넘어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디 뭐 골절은 없고 그렇대요.
응.
그러니까 갑자기 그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언니 다인이가 목소리가 많이 커졌어요. 가서 요구르트 얻어먹고 그리고 초콜릿 얻어먹고 이쁜 간호사 선생님이 주셨어요. 내가 우다다를 오랜만에 촬영하려고 하니까 이게 언변이 죽었다. 그래서 우다다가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야. 내가 언변이 죽어서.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언변을.
그,
다해 보면은 울지 마.
응. 마음 아플 것 같아.
응. 이다혜 진짜 이다혜랑 닮아갔어. 그래서 다혜는 원래 정형외과 갔다가 엄마네 <laughs> 행복하라고 엄마네 데려다 놨거든요.
이제 뭐하고
응. 다혜 손 어디 아파? 왜? 왜?
어디 보자. 어머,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어이구, 너무 딱딱하다, 딱딱하다.
띵띵 부었지, 띵띵 부었어. 다혜야, 집 가서 약 먹자. 여기 연고도 바르고. 다혜 사실 깁스하고 왔는데 깁스한 거 사진 찍어놓을 걸 귀여웠는데. 이제 집 가면 씻고 깁스 다시 해놓으래. 미역국도 먼저 얹어드릴게요. 콩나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네. 다인이 멤버. 고기판이 넓다 보니까 구워지는 게 네? 발라줘?
다인이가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해서 이제 외식이 조금 어려워지는 시기.
아, 그때 다일 때.
다이 때도 그랬잖아. 와, 근사하다, 근사해.
많이 먹어.
오늘 병원 갔잖아. 근데 이다혜님 이렇게 부르니까 이다혜가 그냥 지 혼자 벌컥 일어나서 걸어 들어가는 거야, 진료실에. 그냥 난 뒤에 따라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또 기분 좋은지 곰 세 마리가 이 노래를 혼자 막 부르는 거야. 근데 다혜가 너무 음치라서. 저는 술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우린 된장 술밥 필수거든요, 고깃집이면. 고기 맛있어, 다인아? 이거 찍어. 여러분, 제가 볶음밥이랑 비빔냉면이랑 다 정신 못 차리고 영상도 못 찍고 먹었어요. 맛있어서. 맛있네요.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냥 찌꺼기밖에 남지 않았다. 응, 강태야. 우리 전에 영상이 결국에는 우리 인생도 중요하다잖아. 집 가서 패딩 산 거 자랑하고 끝낼까? 우리는 우리 인생도 중요하다. 우리는 우리한테도 돈을 쓸 거다라고 했으니까 패딩 언박싱 하자. 패딩 언박싱. 역시 마무리.
아빠 손잡고 마트 가야지. 손.
와, 엄마 이거 맛있는 거야? <laughs> 앞으로. 그래, 그거 하나 먹어보자. 가자, 집에.
그렇게 아빠가 선물 준비했다. 짜자잔.
어머, 이뻐라. 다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저희의 사치품. 근데 이건 다인이도 물려받을 수 있으니까. 다이 봐봐.
<laughs>
오, 이쁘지 않아? 오, 잘 어울려.
우와. 괜찮네.
잘 어울리는데 너무?
아니 나는 어머니가
아유, 한 바퀴 돌고. 제가 여러분 다른 거는 뭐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몽클레어 패딩은 너무 좋아해요, 제가. 강태도 입고 와야지. 몽클레어 가족이야? 나 봐봐, 강태도. 강태도 이번에 패딩을 샀거든요?
말 잘 들어.
다야, 아빠랑 똑같은 패딩이야.
똑같다.
띵띵가 띵가 띵가. 이렇게 저희는 패딩 장만을 했고요. 사실 이제 마지막 강태 너 들고 있어봐.
아, 아,
카메라. 아, 너무 웃긴다. 단체로 여러분 저희의 <laughs> 사치품. 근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쇼다리긴 한데 아니, 제가 이제 원래 브랜드 이런 거 모르거든요?
왜 이렇게 잘 다해 일로 와봐.
근데 엄마가 옛날에 한번 사주신 거예요, 이거를. 이 패딩을. 이 패딩을 입고 다녔는데 너무 따뜻한 거야, 가볍고. 애 다 낳고 막 패딩 입고 다니다가 이제 애기 낳을 때는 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막 몸이 불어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거 한참 입고 다 해져가지고 그거는 못 입고 이제 애기 출산 계획이 끝나서 이번에 한번 싹 다 그냥 바꿨습니다. 엄마랑 패딩 맞춘 거 보자. 나와봐. 엄마도 자랑하고 싶어. 이쁘게 잘 입어보자, 다혜야. 너 이거 찢게 하면 안 된다. 수리비가 더 나올 거야. 아, 근데 이제 패딩 입을 날씨가 빨리 와야 되는데 너무 입고 싶은데. 나 근데 엄마가 사준 그 몽클레어 그때 그 패딩도 5년 입지 않았나? 진짜 오래 입었지. 오래 입다 입다 못해서 너무 해져가지고 이 마크가 시커매진 거야. 그래서 부끄러움을 내가 언제 느끼고부터 그걸 못 입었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5년 만에 다시 사는 거예요.
다음에 또 이게 이거 입을 거야?
좋은 건 알아가지고. 근데 맞긴 한 것 같아. 딱 맞긴 한 것 같아. 아이고 귀여워라. 다이 추워요?
딱 맞다. 이번 연도 입으면 끝이겠다.
응. 다인이 부러워요? 다인이는 없어.
너무 아,
아, 다인이 감싸준다. 내 안에 들어와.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집에 왔고 내일은 다인이 접종 맞으러 가요. 다인이 진짜 엄살이 최고인데 여기 있다. 맛있어? 이다인, 너 밖에서 왜 이렇게 울어? 응! 아, 다인아, 엄마한테 뽀뽀해줬냐? 사랑해, 이다비. 어머. 사랑해. 사랑해. <laughs> 아니, 우리 애들은 강아지가 안아주면 그렇게 좋아해. 아니, 근데 나 요즘 솔직히 여러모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있는데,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는 거는 제 위치에 스트레스 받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삼겹살 집에서 밥을 먹는데 건너편에 65세 이상 되시는 어르신분들, 우리 아빠 나이 또래보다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인데 그 아저씨들이 대화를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으신다면서, 아마 이 일인 것 같아.
넣어봐. 어머, 남아있네. 잘했어. 내일 또 먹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신다면서, 아 정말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나이 때 또 스트레스가 정말 당연히 계속 똑같이 있구나. 위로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살짝 힘드시겠다 진짜. 저분들도 좋은 로또 당첨이나 돼가지고 평생 맘 편히 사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퇴근하고 오면 다이랑 다인이가 뛰어서 웃으면서 오거든요. 근데 뭔가 일 업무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내 마음이랑 뇌가 살짝 지저분해지잖아. 정신적으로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의 그 마냥 웃는 웃음을 같이 즐겁게 웃을 수가 없어. 정신 트레이닝을 해서 나는 조금 더 센 사람이 될 거야. 근데 이게 또 정신 트레이닝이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출산이에요, 출산. 다이 빵 먹어?
아,
왜냐면 출산을 하면은 아주 내가 쓰잘데기 없는 게 스트레스를 받았구나 하면서 이 생명의 축복과 생명의 신비로움과.
인간, 아기,
아, 다혜야. 야, 강태야, 근데 있잖아. 너는 내가 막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
아, 세라가 많이 힘들고 있구나.
어, 진짜?
오늘은 내가 딱 해줄게 요리사.
아, 진짜 싫어? <laughs> 혹시 들으셨나요? 짠! 짠! 냠! 이다인! 이다혜!
아버지겠지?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왜?
다혜 퍼즐이 어디 있어요?
할아버지, 여기 있어.
퍼즐 어딨어? 어디?
어디 가?
택배 오는 걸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이거 누구지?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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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다 가져가, 다 할까? 우와, 아빠가 해줄까?
네.
아빠 도와줘요 해야지.
아빠 손갈게요. 아빠 거, 아빠 거.
이거 아빠 거야?
이거, 이거야.
저 다이 영재인가 봐요, 여러분. 다이가 퍼즐을 너무 좋아해요. 퍼즐도 엄청 잘 맞추고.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아빠 해줄게. 자, 여러분, 퍼즐
밝지.
어디부터 해야 되지?
살짝
우와, 영재인가 봐, 영재.
여기. 와,
우와.
창을 땡기.
안 맞으면 어떻게 해야지? 돌려.
다 했다.
우와, 다이 천재.
찾아,
우와, 하이파이.
찾아.
하이파이.
엄마, 아기 막이다 이거.
<laughs> 만지지 마. 아기 다른 거 뭐 줄 거 없나? 아기는?
아니, 다른 거 줘도 무조건 다이 하는 거야.
아기가 아니야.
아, 그래?
누구 거야?
새가 엄마 아니야. 새가
둘째가 이게 아무리 우리가 <laughs> 해준다 해도
아기가 아니야.
우와, 이거 진상이다.
<laughs>
쩌쩌.
우와.
아빠, 아빠,
이제 하이파이브.
아빠 주래.
하이파이브.
아빠, 아빠, 아빠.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다의 퍼즐 놀이하고 오늘 하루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빠,
어이,
강태야, 하이파이브!
너무 힘들었다. 내일 하루가 기대되네.
아빠,
지우가 이런 느낌이었을까?
지우가 누구야?
포켓몬스터.
왜?
맨날 엔딩할 때마다 내일이 궁금해진다고
빠다.
헉, <gasps> 나 보고 싶다.
이야기하잖아.
포켓몬스터 오랜만에.
엄마가
아, 이거 언제 오면서 먹었어 이거? 아, 맛있었어?
좀 그랬어.
아기 먹어. 아야,
다야. 아, 아기야? 아기 빵 조각 먹어.
아니, 약 먹여야지.
응.
빵 먹어.
고양이들도.